학원과 교습소는 수강생들의 안전을 위하여 학원배상 책임보험에 가입하고 보험증권을 교육지원청에 제출해 주셔야 해요. 사 세대 나이스 개편으로 더 편리해진 학원배상 책임보험증권 제출 방법 알려드릴게요. 나이스 학원 민원 서비스를 통한 학원배상 책임보험 증권 제출 방법. 먼저 검색창에 나이스 학원 민원 서비스를 검색하세요. 대국민 서비스를 클릭하고 서울 선택 후 바로가기를 눌러주세요. 나이스 학원 민원 서비스에서는 학원배상 책임보험증권 제출뿐만 아니라 학원 강사 채용 해임, 휴폐원 신고도 할 수 있어요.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여 주세요. 처음 이용하실 경우에는 공동인증서를 등록하셔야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이때 인증서는 공동인증서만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로그인이 완료되면 학원 민원에서 학원배상책임보험 가입을 눌러주세요. 해당 학원을 선택한 후 학원배상책임보험 가입 기본정보에 보험 가입 기본정보를 입력하고 증빙서류 제출 방식을 온라인으로 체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증빙서류 첨부란으로 보험증권을 첨부하고 신고 내역 제출 버튼만 누르면 완료! 보험 가입 시기와 기준 금액은 댓글란에 자세히 설명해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